안녕하십니까, 드럼창고의 남만호 상무입니다. 오늘은 ATV 전자드럼을 미디 레코딩 용도로 사용할 때 몇 가지 안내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관련된 영상이 일부 소개된 부분들이 있지만 보충 안내를 드릴 겸 정리된 내용을 한 번에 안내드리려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자드럼을 유에스비 케이블로 컴퓨터와 연결해서 음악 편집 프로그램에 미디 입력을 할 때 한 개 트랙으로 레코딩이 되는 거에 보통입니다. 이렇게 한 개 트랙으로 레코딩이 되면 높은 음역대의 심벌 소리나 낮은 음역대의 킥 페달 탐탐 소리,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스네어 소리, 이 나누어진 음역대의 소리들을 각각 믹싱하거나 이펙트를 따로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상악기 중에서 멀티 채널 드럼 가상악기를 선호하시는 이유도 편리한 믹싱을 위한 부분이 있는 거고요. 애초에 트랙을 나눠서 레코딩을 하면 그만큼 후보정 작업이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에 좀 더 선호하시는 겁니다. 이 과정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이 ATV 전체 모델에 기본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Individual MIDI라는 기능인데요. 전송하는 미디 채널을 나눠주는 기능인데, 음악 편집 프로그램에서 트랙별로 입력되는 미디 채널을 설정하면 각 트랙별로 레코딩을 각각 따로 입력되도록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먼저 ATV 전자드럼 모듈에서 미디 전송 채널을 Individual MIDI로 설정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듈에서 Individual MIDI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하고 음악 편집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먼저 로직에서 적용되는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사실 드럼창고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preset을 사용하시면 훨씬 더 쉽습니다. preset을 열어보면 이렇게 바로 완벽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로 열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쉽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작업을 하는 중에 트랙을 추가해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세팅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트랙을 생성할 텐데 External MIDI 항목을 체크하시고 트랙을 생성해 줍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셔야 될 항목이 Logic Pro 선택하시고 Preferences, Advanced Tool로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지금은 모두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활성화되어 있지 않는 상태라면 체크를 눌러서 모두 활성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상단을 레코드로 가신 다음 Recording Setting으로 이동합니다. Auto Demix 관련 항목이 체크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요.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미디 쪽에서 Input Filter 항목을 가신 다음에 이 Polyphonic Aftertouch가 체크 표시가 되어 있다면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사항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각 트랙을 만들어서 채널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트랙에서 트랙 세부 정보를 여신 다음에 Fault는 반드시 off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미디 채널 일 번, 그 다음 트랙, 미디 트랙을 총 아홉 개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총 아홉 개가 되었고 일 번 트랙 채널 일 번이고요. 이 번 트랙 채널 이 번, 삼 번 트랙 채널 삼 번, 사 번 트랙 채널 사 번, 이런 식으로 모두 여덟 개 트랙의 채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구 번 트랙까지의 채널 설정이 끝났고요. 앞쪽에 보이는 아이콘이 좀 낯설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관계는 없습니다. 이대로 레코딩을 진행하시면 Individual MIDI recording 가능하시고요. 주의하실 점은 모든 트랙을 선택하시고 레코딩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레코딩을 진행하시는 부분입니다. 실제 연주 입력이 되는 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으로는 Studio One에서 Individual MIDI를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Studio One을 실행한 다음 Configure External Device 항목으로 이동하고요. 여기에서 External Device를 설정해 줍니다. Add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New Keyboard, 그리고 미디 장치 에이티비를 잡아줍니다. Receive from, Send to 양쪽으로 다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아래쪽에 있는 Split Channels 항목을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OK 누르면 설정은 완료되었습니다. 키보드는 아니니까 이름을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을 바꿔서 적용을 했고요. 바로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 트랙을 여덟 개 생성을 해서 각 채널별로 설정하고 입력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strument 트랙으로 여덟 개 생성하였습니다. 각 트랙별로 채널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Inspector 창을 열고 트랙별로 설정하겠습니다. 일 번 트랙 All Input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ATV 항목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채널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트랙 마찬가지로 에이티비로 잡아주시고 이 번 채널, 삼 번 트랙 에이티비로 잡아주시고 삼 번 채널, 사 번 트랙 에이티비로 잡아주시고 사 번 채널, 이런 식으로 각 트랙별로 채널을 잡아주시고 레코딩을 진행하면 Individual MIDI 기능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레코딩이 되는지 연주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편집 프로그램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Logic과 Studio One을 확인해 봤는데요. Ableton Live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보여드렸던 Logic, Studio One, Ableton Live 외에도 여러 가지 디에이더블유들에서 입력 채널만 설정할 수 있다면 Individual MIDI를 편하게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활용하고 계시는 음악 편집 프로그램에서 트랙별로 미디 입력 채널을 지정할 수 있는가, 그 부분만 확인되신다면 Individual MIDI는 적용해서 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Cubase 관련돼서 Individual MIDI setup을 문의 주신 고객님이 계셨는데요. 먼저 프로젝트 생성하고요. 미디 트랙을 여덟 개 생성하겠습니다. 이름을 ATV Individual MIDI로 설정해 주고요. 트랙을 여덟 개까지 생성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Input Transformer로 가서 트랙을 선택해 주시고 다시 Open Panel을 눌러 주신 다음에 일 번 preset을 활성화해 주시고 목록을 보시면 Factory preset이 있습니다. 그 다음 하위 메뉴 Channel Filtering으로 가주시고요. 첫 번째 트랙은 Pass Channel 원 설정해 줍니다. 창 닫아주시고 이 번 트랙 마찬가지로 Input Transformer 트랙 선택하시고 Open Panel 눌러서 preset을 활성화해 주시고 Factory preset, Channel Filtering 이 번 채널을 열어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삼 번 트랙, 트랙 선택하고 Open Panel 눌러서 preset 활성화, Factory preset, Channel Filtering 삼 번 채널. 같은 방식으로 총 여덟 개 트랙을 채널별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여덟 개 트랙별로 채널을 설정해 주시고 전체 트랙을 선택해서 레코딩이 트랙별로 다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신 다음 미디 레코딩을 진행하시면 Individual MIDI로 레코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 레코딩 이루어지는 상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이렇게 Individual MIDI recording을 한 다음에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면 트랙을 나누어 미디 입력이 완료된 상태에서 ATV 모듈의 음원 소스를 다시 오디오 레코딩하는 방법이 가능합니다. 그 부분은 다른 영상들에서도 잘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기술적 문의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계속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럼창고의 남만호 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